기도했어요. 할렐루야! 왜냐면 오늘 이 집회를 놔두고 강사가 기도 안 하면 안 되거든요. 또 밖에 나가면은 지금 상당히 그 날씨도 춥고 그러는데 바람도 불는데 무장을 하고 가야 돼요. 할렐루야! 무장을 하고 가야 역사가 나타납니다. 믿습니까? 자, 그래 죄사함을 받아. 그러면 죄사함을 보면 성령 충만이다. 성령 충만을. 성령 충만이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120문도가 모였어요. 몇 명이 모였다고요? 120명이 모였어요. 120명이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며칠 동안 했냐? 열흘 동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불이 혀 같은 것이 머리에 임했어요. 머리에 각각 불이 혀 같은 것이 임해요. 각각 다른 언어가 방언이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을 받은 증거가 언어가 바꿔지는 거예요. 언어가 바꿔져요. 할렐루야! 방언을 말. 그러니까 예수를 진짜 만난 사람들은 언어가 바꿔져. 새 사람의 새 말을 한 거예요.
아멘.
된다 안 된다 하는 말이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긍정적인 사람으로 바꿔지는 것이 성령 충만이에요.
아멘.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서 그 사람이 미워도 축복을 해버려요. 그 사람. 그러면 그 사람이 오히려 내 편이 돼버려요. 믿습니까? 할렐루야. 그러면 성령 충만을 이제 박영수 청년이 갖게 된 거예요. 성령을 받으니까 내가 그때 막 뜨거운 성령을 받았어요. 여의 소문교회 대성전에서 했는데 청년들 그 성령 대망에 있었는데 거기서 막 뜨거운 물을 받아버렸어요. 그거 받고 나서 구역장을 제가 또 했어요. 그래서 그때 구역장 와서 25년을 구역장을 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의도 순복음교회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제가요. 그 50, 76만 성도가 78만 성도가 그랬거든 이 무명의 전도자들이 곳곳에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 전도사 때는 우리 홍비수 전도사님 왔지만은 수원순복음교회도 거기 전도특공대 제가 거기 3년 있었잖아요. 이계현 그 장로님 되셨습니다. 그분도 막 불을 받으니까 저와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 집사 때 막 등허리만 두 번 딱 치면은 방에 터져버리거든요. 할렐루야! 그 흉내만 내도 돼요. 흉내만 내도. 오늘 여러분들이 오신 분들은 저에게 주었던 9가지 은사가 여러분도 전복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려면 제일 첫째는 제일 얘기하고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을 받으면은 모든 것을 다 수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실 분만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그래서 나가면 막 능력 전도를 해야죠. 능력 전도를.
그럼 우리가 나가서 뭘 해야 되냐? 영적 기도를 하기 전에 로마서 10장 90절에 보면은, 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신해서 구원받는 거예요. 구원받는 거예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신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그래서 예수가 나의 주인 것을 고백시키는 거예요. 고백시키는 거예요. 반관계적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나를 대신하여 돌아가셨다고 하는 사실, 무덤에 들어갔는데 3일 만에 부활했다는 이 사실을 인정받으면 구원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영적 기도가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들어가야 어떤 사람인지 그 사람 마음 바탕에 각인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1절 말씀을 던지는 거예요. 우리 앞에 목사님은 15년 전에 저희 교회에 와서 배웠다고 말씀하셨는데 15년 만에 만났습니다. 할렐루야. 그전 또 같이 나오고 계속 연결됐으면 좋았을 텐데 15년 만에 <laughs> 만났으니까 얼굴을 내가 기억합니다. 할렐루야. 그때 열심히 한 몇 등 많이 오셨잖아요. 수원에서. 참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각종 은사와 치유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모든 9가지 은사로 오늘 이 전도로 접목된다면 여러분 능력 전도 아주 힘있게 하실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빌립보서 2장 10절에 보니까, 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어버려요. 무릎을. 제가 이거 하고 있잖아요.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어버리잖아요. 동해안 함대 함장님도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어버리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어떻게 그 행사장에서 그 함장을 해서 그 영적 기도를 하겠습니까? 이거는 성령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도 할 수가 있습니다. 믿습니까? 또 남당리 시장님도 관계전도 해야 돼. 거기 가서 했어요. 우리 교회 나와버렸어요, 그분이요. 할렐루야. 그 한 사람 보니까 180명이 따라오더라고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자, 할렐루야. 올려주세요. 자, 나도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음대로 될지어다. 할렐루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으려면 반복을 하라 이거. 반복을. 반복을 해야 돼. 반복을. 그래서 내 입에서 영적 기도가 자동스럽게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반복을 하라.
보통 하면은 30번 하면 입이 열려지게 되고 300번 하면은 이 박남희 권사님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만 새벽 전도 하잖아요. 300번을 하고 이렇게 새벽 전도는 매일 새벽마다 일주일 내에 하잖아요. 주일만 빼고 토요일까지 월요일부터. 이런 전도자가 나온다 이거예요. 만약에 오늘 이 장소에서 여러분 성도님 가운데 이런 사람이 한 분만 나온다면 오늘 이 교회가 3개월 안에 바로 일어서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개척하고 나서 이 영접기도를 했는데 504명을 내가 노트에 썼어요. 504명인데 300명까지 안 움직였어요. 300명이 넘어가니까 건물주들이 막 들어오더라고요, 사람들이. 할렐루야!
아멘.
504명인데 132명이 왔고 102명이 출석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코로나 오기 전까지 5부까지 예배했어요. 어제 우리 저녁 7시 예배 드렸는데 그 한 분이, 그 권사님이 상담했던 분이 오셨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5부까지 예배를 안 드렸으면 그분이 안 왔을지도 몰라. 그렇잖아요. 저녁 예배까지 드려요, 저는. 할렐루야!
아멘.
계속 오고 안 한 것은 그냥 하늘에 맡기고 가게 문을 열어야 손님들이 오잖아요. 믿습니까?
아멘.
문을 닫아놓으면 손님들이 안 와. 교회는 항상 문을 열어놓고 기다리면 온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자, 믿음대로 될지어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해봅시다. 네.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네, 전도의 비밀이 있단 말이에요. 전도의 비밀. 자, 전도의 비밀은 고린도서 4장 전도할 문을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십니다. 그 비밀이 바로 전도할 문인데 그 비밀은 영접기도예요. 영접기도. 영접기도. 이 영접기도가 비밀이에요. 비밀. 이게 영접기도 안 하면 꽝이에요. 꽝. 만나가지고 그냥 인사만 하고 말 겁니까? 예수를 그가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예수님을 환영하고 받아들이고 나의 주님이라는 것을 고백할 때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되는 축복을 누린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성령 충만을 받으면 다 해결이 되거든요. 병든 것도 뭐 모든 문제 안 풀린 건 다 풀려요. 성령 충만을 받으면. 할렐루야.
아멘.
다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령 충만은 죄사함을 받아야 되니까 모든 걸 내려놔요. 지금까지 모든 거, 그 문제 안 내려가지고 delay 한 3, 30년 delay 되면 안 돼요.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성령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로마서 10장 90절에 보면, 자, 네가 만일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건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 이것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받기 때문에 이 내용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빌립보서 2장 10절을 보니까 우리가 이 복음을 증거할 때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속에 있는 모든 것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어요.
아멘.
이 예수 이름의 권세로 나가는 거예요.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그래서 12 제자를 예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불렀어요. 전부 12 제자를. 자, 마태복음 10장 1절에 보니까 그들에게 뭘 줬느냐? 첫째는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치료하는 권능을 줘요. 권능. 따라서 권능.
권능.
이 권능을 줬단 말이죠. 이 권능으로 하는 거예요. 권능으로. 믿습니까?
아멘.
그럼 이 권능을 언제 받느냐? 성령 충만할 때 권능을 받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면 능력이 임해버려요. 그래서 제가 청년 때 성령 충만을 받고 그때부터 뛰어다니는 게 아직까지 불이 꺼지지 않았어. 할렐루야! 지금도 불타고 있어. 지금도 불타고. 그래서 매일 기도를 3시간 이상 하셔야 돼요. 아멘! 그러면 능력이 나가게 돼 있어요. 아침에 참 퍼져차고 눈 비비고 나와서 전도 나가면 누가 잘 먹혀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3시간 이상을 성령으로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고 나가보십시오. 많은 영혼들이 여러분 손에 다 하나님께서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성령을 찬양 못하신 분 혹시 손 한번 들어보시죠. 방언 못하신 분은 다 방언 하시죠? 네, 그럼 됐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한 10분 동안 간절히 하고 박남일 권사님, 예, 또 우리 새벽전도왕 어떻게 새벽전도왕이 됐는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